흰 공을 뒤로 돌려쳐서 직접 쓰리쿠션으로 구사를 해야 되겠죠. 자, 일적구, 흰 공인 일적구의 행방을 정확하게 움직여 줘야만이 되는 공이에요. 자, 일적구와 수구를 교차를 시키고 성공합니다.
최성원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일적구의 속도 조절, 수구의 조절, 저러한 것들이 득점과 연결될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으로 길게 구사했습니다. 길었나요?
네, 맞았습니다.
네, 합니다.
자, 예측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자, 지금은 빨간 공을 일적구로 선택을 해서 안쪽으로 일, 이, 삼, 사, 사 쿠션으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걸어치나요? 어, 공 모양으로 봐서는, 예, 걸어치는 모양이죠.
아, 그러네요.
어, 그랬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자, 일단 돌아 나오면서
자, 돌아 나오면서 성공합니다.
맞았습니다.
아, 예. 음. 자, 지금은 걸어치는 이유는, 아, 직접, 아, 앞에서 쓰리쿠션으로 맞아도 된다라는 그런 판단이었어요.
네.
어, 어. 그러면서 다음 포지션 괜찮아요. 자, 일적구를 두툼하게, 두툼하게 회전력만은 살려서, 그렇죠? 괜찮아요.
연속 이 점.
자, 무리한 힘을 가하지 않고 두께와 당점, 회전력만을 가지고 득점에 성공시키는 그런 장면이었죠.
자, 음, 지금 공 큐로 각도를 잡은 걸로 봐서 대회전이 아닌, 어, 대회전이 아닌, 어, 일적구를 얇게 맞추고 원쿠션에서 끌어쳐서 각도를 형성시키는 그런 공을, 그렇죠? 아, 좋아요.
자, 핀 먹으면서 쓰리쿠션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예, good shot이에요. 준결, 준결승 때 김경률 선수가 저런 공을 또 한번 구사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상대방이 했던 것을 거의 비슷한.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자, 준결승전 때 조금은 아, 운이 따랐기 때문에 뭐 기대를 해봤는데요. 오 대 삼. 이제 아, 최성원의 사 이닝.
자, 회,
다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선택이 있어요.
자, 제일 먼저, 어, 선택, 선택할 수 있는 게, 그렇죠?
뱅크샷.
뱅크샷. 자, 부드럽게,
자, 먼 지점으로. 자, 여기서 붉은색 공 맞아야 돼요.
길게. 아, 지금은 five and half 시스템으로 구사를 한 게 아니고, 자, 회전력을, 어, 줄여서 길게 포쿠션으로, 어, 공략을 했던 그런 공이었습니다.
들어갑니다.
회전력을 다 살려가지고 저렇게 길게 빼기는 힘들었고요. 어, 그리고 다음 포지션 아주 좋아요. 뒤로 돌려치기 부드럽게 직접 성공시키겠죠.
자, 좋아요.
아, 그리고 다음 배치, 공 배치 좋아요. 오늘 최성원 선수 좋아 보이죠?
일단 일 세트 분위기는 최성원 선수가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완벽하게 끌었고요. 좋아요. 자, 그러면서 다시 포지션, 옆돌리기 포지션이, 어, 나왔어요. 일적구의 두께가 관건입니다.
자, 열 개.
음,
점.
자, 그리고 공 배치 좋아요.
일적구의 공 위치를 워낙 좋은 지점에 보내놓기 때문에 다음 공은 좋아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뒤로 돌려치기 무난하겠죠?
네, 뒤돌려치기.
쓰리쿠션으로 직접.
자, 아쉬운, 아, 지금 샷이었습니다.
음,
육 점에 그치네요, 김경률.
김경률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운 공이었어요.
마지막까지 지켜봤던 김경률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쿠션까지 계산을 해서 약간 강하게 쳤던 공 같은데, 아, 그거마저도 빗나가고 말았죠.
네.
자, 그러면서 최성원 선수에게 다시 기회가 가고 말았어요. 자, 길게 포, 포쿠션
네. 살짝 건드려 주듯이. 자, 득점을 합니다.
성공하고요. 김경률 선수 옆돌리기 에라는 참 이번 세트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으로 갈 수 있어요. 자, 세트 경기에서 자, 지금 공은 자, 흰색 공을 겨냥을 해서 안으로 바로 쓰리쿠션으로 공략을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고, 붉은색 공을 길게 뒤로 돌려줘서 파이브 쿠션으로 공략을 할 수가 있는데, 최성원 선수 흰색 공을 선택을 했어요. 그렇죠. 끌어서 놓죠.
끌어서 쓰리 쿠션을 이용합니다.
회전력 살아있습니다.
자, 득점을 합니다. 이제 두 점을 남겨두고 있는 최성원의 일 세트.
자, 자, 회전력이 아직도 살아있죠.
네, 강한 회전이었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두텁게, 자, 일적구의 행방은 두텁게 쳐서 키스를 해소를 하고요.
끌었어요.
자, 회전력만을 가지고 득점을 성공시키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도 만만치 않은 공. 자, 옆돌리기를 이용해서 짧게, 짧게 구사하는 방법과 비껴치기로 더블 쿠션으로 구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옆돌리기를 이용한 짧게 구사를 하고 있죠. 좋아요. 키스만 해결되면은 네, 성공합니다.
짧게 떨어뜨려서, 아, 득점차 이제 한 점 남겨두고 있는 최성원.
자, 이 경기 최성원 선수가 가지고 간다고 한다면은 김경률 선수 자, 부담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초구를 김경률 선수가 쳤던 일 세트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공이 지금 좀 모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어떻게 공, 아, 자, 뱅크샷
아, 플레이트 샷. 예.
성공하죠?
들어갑니다. 이렇게 최성원 선수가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
아,
육 이닝 만에 끝냈네요. 이제 결승전 이 세트는 아, 초구 또 최성원이 치게 됩니다.
네, 무난하고요.
네.
자, 포지션 괜찮아요.
음.
자, 어떻게 공략을 할까요? 자, 빨간 공을 비껴치기에는 아, 각도가 너무 작고, 자, 옆돌리기로 짧게 구사를 하는 것 같은데, 옆돌리기를 짧게 구사한다라고 한다면은 수구가 코너에 깊이 박혀서, 그렇죠?
끌어야 되는 상황인데 거의 코너에 갔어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리버스 엔드까지 득점.
흰 공을 선택할 수도 있고 붉은색 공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률상으로는 붉은색 공을 선택을 해야만이 확률은 높아지고요.
음. 역시 붉은 공을 선택합니다.
그렇죠? 예. 자, 끌어서 가겠죠?
네, 흰 공 뒤쪽으로.
그렇죠. 직접 아니면은 사, 오 쿠션으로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탁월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삼 대 삼 동점.
임팩트 한 연후에 피니시 동작을 보면은 기량이 출중한 선수들은 흔들림이 없어요. 우리 동호인들이 가장 먼저 배워야 될 게 바로 저런 부분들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옆돌리기 이후에는, 예.
자, 뒤로 돌려치기 괜찮은 모양.
그렇습니다. 포지션이 지금 다시 또 나왔어요.
자, 키스는 해소를 했고요. 두텁게 눌러서 좋아요.
이 득점 최성원.
자, 다시 그러면서 공 배치 괜찮은 포지션으로 보이는데, 성공한 후에 공 배치 괜찮죠? 자, 옆돌리기 내지는 붉은색을 이용한 뒤로 돌려치기. 자, 옆돌리기를 선택을 했어요. 두께와 당점, 회전력만 가지고 부드럽게
네, 맞았습니다.
성공합니다.
자, 연속 삼 점.
자, 비껴치기로 구사를 하나요? 비껴치기, 그렇죠. 비껴치기로 짧게. 최성원 선수가 저런 공 종류의 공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어떤 그 포지션을 이어가기 위한 공, 공격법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좀 일적구가 아, 상대방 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좋은 공을 내줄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공입니다.
자, 삼 대 영에서 기회를 잡고 있는 최성원.
그러면서 상대방 최성원 선수에게
아, 놓치지 않죠.
쉬운 공이 가버리고 말았는데 득점에 여지없이 득점을 하고 다음 공, 자, 그렇죠. 비껴치기를 이용한 더블 쿠션.
자, 너무 얇아서 문제가 된 적이 있었던 최성원인데요.
그렇죠.
자, 지금은 제대로 갑니다.
어,
맞았습니다.
득점합니다. 비껴치기를 이용한 횡단샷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연속 이 득점 하고 있는 최성원입니다.
자, 어, 지금 심판에는 어, 이정희 선수가 수고를 해주고 있네요.
네, 삼 세트 들어서, 예, 이정희 심판이 들어왔네요.
음, 저 선수 심판 참 성실한 친구예요.
흠.
네. 광주 소속, 광주 연맹 소속 선수죠.
자, 최성원 선수가 돌렸는데요.
자, 비껴치기. 성공하나요? 성공합니다.
최성원 선수도 좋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속 삼 득점.
자, 지금 공 참 공부 재료인데 굉장히 까다로운 공이었어요.
네.
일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원쿠션에서 투쿠션에 이르는 각도가 좁을 때 굉장히 수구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공이에요. 이 공을 속도, 어, 힘의 완급 조절을 정확하게 해줬기 때문에 네.
오, 자, 지금 또 쳤죠?
어, 사 득점을 순식간에 만들어낸 최성원입니다.
자, 지금 김경률 선수 앉아서 아까 옆돌리기 짧게 아, 에러한 그 부분 굉장히 아주 아쉬울 겁니다.
네.
자리가 없어서 뒤에 서서 관전들을 하시는데,
오늘 경기에 예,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으로 흘러가고 있, 있습니다. 아시아 선수권대회 결승전.
자, 초구.
자, 초구를 최성원 선수가 일단 쳤고요. 이 세트는 초구를 한 점을 쳤던 경험이 있던 최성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뺏겼었어요.
두 선수 똑같았었죠?
네.
일 점씩 치면서 그 세트를 잃고 말았는데, 초구, 자, 초구에 성공한 이후 공이 그다지 쉽지만은 않은 포지션이에요. 자, 흰 공을 공략을 해서 비껴치기, 또 아, 빨간 공을 공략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아까처럼 어, one bank 걸어치기, 자, 비껴치기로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각도 좋고요. 성공.
자, 이 득점을 만들어내는 최성원.
자, 다음 공 배치 괜찮아요. 여기서 쫓아가지 못하면은 이 세트마저도 내주면서 아, 패할 수밖에 없는, 자, 안으로 돌려서
예. 아, 인사이드. 예. 아예, 여기서 득점입니다.
올라 득점.
어렵게 득점을 하네, 최성원.
자, 사슬을 끊었어요.
네. 아, 지금, 아, 육 이닝 만에 득점을 했네요.
예.
연속 오 이닝 무득점에 이어 육 이닝 만에 득점을 했습니다.
초구 이 점 공격 이후 득점 이후 사 이닝을 무득점 하면서,
예. 자, 계속 괜찮게 서고 있습니다. 이것도 쳐야죠.
자, 뒤로 돌려치기 파이브 쿠션으로 공략했겠죠.
최성원, 예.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연속 이 득점, 최성원 선수. 언제 그랬냐는 듯 또 맹활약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이제 그렇습니다.
자, 십오 점이 끝나야 경기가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자, 마지막 일 점을 못 치고 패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또 그런 경기가 역전돼서 뒤집히는 경우가 숱하게 봐왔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 경기가 연출이 될지, 자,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씨티로 돌려치기. 조금만 두꺼우면 키스의 위험성이 있는 공.
키스 뺐어요.
자, 두껍게 회수를 해버렸고요. 들어갑니다.
득점! 연속 삼 득점 최성원 구 대 오를 만듭니다. 자, 지금 김경률 선수도 그렇고요. 최성원 선수도 그렇고, 아, 시간이 흐르면서 눈이 충혈되어 가고 있군요.
그럼요. 지금 아시아, 아시아의 어떤 왕자를 가리는 대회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대회의 또 마지막 파이널 경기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만큼 굉장히 긴장도, 부담감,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뭐, 미리 보는 뭐, 아시안 게임 아니겠습니까? 이번 대회.
그럼요.
예.
공 배치도 괜찮아요. 자, 포쿠션, 어?
자,
아, 플러스 투를 이용을 하나요?
예.
어허. 득점, 그래요. 뭐, 득점의 방법이긴 하지만은, 네.
가능합니다. 예.
자, 제가 우려하는 거는 바로 득점한 연후에, 아, 공의 배치를 두고 제가 우려를 한 건데, 음, 그렇게 잘 안 풀리는 날은 득점을 하고도 뒤에 관중석에는 많은 어린 선수들, 김행직 선수부터 시작해서, 김행직 선수는 또 세계 주니어 챔피언 출신 아니겠습니까?
음. 네. 대한민국 당구의 이제 미래죠.
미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렇죠.
쿠션이죠.
빨간 공을, 어, 공략을 해서 강력하게, 그렇죠. 횡단샷 성공했습니다.
횡단샷이군요. 자, 빠졌습니다. 십사 대 칠. 자, 김경률 선수가 깊은 기대를 안고, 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 챔피언의 스트로크가 될지.
자, 돌렸어요.
안으로 돌렸어요.
자, 일단 뒤쪽까지 봐야 됩니다.
갑니다.
좋아요.
성공합니다. 자, 아시아 챔피언 전 김경률 선수로 확정이 됐고요.
예.